토트넘 훗스퍼의 주장이 된 손흥민은 주장 완장을 물려받았을 때의 기분과 이후의 감정을 팬 포럼에서 나누었습니다. 이 특별한 순간에 대한 회고와 팀의 리더로서의 역할을 맡은 자부심, 그리고 다가오는 아스널과의 맞대결에 대한 자신감을 토트넘 팬들과 공유했습니다. 손흥민은 주장이 되었을 때의 기분에 대해 내 인생에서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날 선수들에게 연설을 해야 했던 그 순간, 그는 긴장과 설렘이 교차했고 비디오를 돌아보고 말할 때 계속해서 박수를 쳤다고 전했습니다. 이런 긴장 속에서도 손흥민은 주장으로서의 책임을 받아들이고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. 또한 손흥민은 주장으로서의 책임을 맡은 것을 거대한 클럽의 주장이 된 것은 정말 영광이고 특별한 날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그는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며 발전하고자 하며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팀을 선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. 더불어 팀 동료들도 그의 역할을 쉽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주장으로 선택한 배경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그는 손흥민이 토트넘에 대한 애정과 팀 동료들과의 관계를 고려하여 주장으로 선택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한 이러한 결정을 손흥민에게 깜짝 놀라게 공개한 이유는 손흥민이 그 순간을 직접 경험하길 원했기 때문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런 선택이 옳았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 토트넘은 손흥민의 리더십 아래 하나로 뭉치며 리그에서 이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제 다가오는 아스널과의 맞대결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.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경기에 대한 자신감을 표현하며 팀 전체가 하나로 힘을 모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손흥민은 아스널 상대로 십팔 번의 경기를 치렀으며 이 중 육 승 오 무 칠 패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. 주장이 된 손흥민. 다가오는 경기에서도 손흥민의 활약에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.